그래갖고 어떻게 한 거야?
그렇게 해가지고
이게 쭉 올렸어?
이게 점점 길이 맞춰가면서 이거 우리가 연습을 했는데 아무튼 아무튼 그때 그래가지고 여기다 정자할머니 사랑해 여기다 써있거든요.
어. 뭐? 자, 이렇게 해서 자기가 이제 트리 그 잎 모양을 만들었으면 기둥에다 갖다 붙이면 되는데, 어, 지금 봤는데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고 있는 것 같아.
네, 너무 웃겼어.
한번
정자할머니 사랑했을 거야.
어, 선생님처럼 안 하고 어, 되게 특이하게 잎이 풍성해 보이는 것들도 있어. 선생님 한번 보여줄게. 그래서 선생님이 이런 방법이 있다 얘기해 주는 거고요. 똑같이 할 필요는 없어. 어, 준호가 되게 특이하게 잘 만들었더라. 한번 보여줄게. 어, 준호는 이거 있잖아. 요렇게 해가지고 얘를 이렇게 갖다 붙였대. 약간 솔방울 같기도 하고 잎이 더 되게 풍성해 보이죠. 그래서 각자 방법대로 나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각자 방법대로 나무 만들고 별까지 달아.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이 그 다음 시간에는 상자 만든 다음에 그 주변에 이렇게 막 다는 방울이나 종이나 이런 오너먼트는 여러분들이 구 같은 걸로 만들어도 되고, 이제 그거는 띵기버스에서 가져와도 돼. 근데 지금은 일단 나무만 완성할게요. 선생님 나무만 잘 정렬해서 완성하도록 할게요. 선생님 이렇게 만들고,
선생님,
어, 얘도, 얘들아 다 정렬 기능 활용해야 돼. 정렬 기능. 니네 맘대로 하면 안 돼.
어,
어, 선생님이 질문 받아줄게. 일단 요번 시간에는 나무만 완성하세요. 나무만 적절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그리고 선생님 아직 별은 안 만들었는데 별까지 띄워보는 걸로. 어, 똑같이 안 만들어도 돼. 선생님 여기까지 완성. 별도 만들고. 어, 질문 있어?
네.
어, 너도 잘했다. 어떤 질문? 그래.
네, 이제
음.
어,
아, 잠깐만. 이거를 가져오고 싶은데 안 보이지?
그게 아니라 이게 이렇게 돼서 이제 안 가져와져요.
안 가져올 수 있는 거구나.
여기는 안 보여요.
죄송해요, 저 방금
이거는 네가 지금 압축을 안 풀어서 그래. 그래서 이거 파일, 에스티엘 파일인데 이게 압축이 안 풀려 있어서 네가 그냥 보면 보이는 거고,
나물 왜? 아, 너, 아, 너한테 간 거야?
이제 보일 거야.
노래 생각 있다.
거기 띵, 띵, 오, 너도 괜찮다. 야, 니네 트리를 많이 봤구나.
많이 늘었네.
이거 누가
선생님 이제 트리를 좋아하는 사람이 없어서 올해는 안 할까 싶어. 먼지가 너무 많이 앉아가지고.
동생이 트리하고 싶다고.
동생은 해줘야지. 동생 몇 학년이야?
동생이 샀어.
어, 동생이 돈 주고 샀어? 몇 학년인데?
아,
야, 그러면 오빠 좀 도와줘야지.
네?
오빠가 이렇게 색종이로.
오빠가 아니라 남동생이에요.
남, 얘 남동생이에요.
남동생이야? 아, 남동생인데 트리를 샀다고 자기가?
지환이가 오빠라. 아니, 지환이가
네, 만들고 선생님, 이건 좀,
어? 진짜야?
지우가 여자였어요.
이건 좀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
지금 십만 원을
십만 원? 오, 너무 많이 쓴 거 아니야?
너무 돈 아까워.
아니, 근데 그거 관절이 하고 싶으면 할 수도 있지. 아니, 가운데 가. 가운데.
야, 돈 부자다. 선생님, 트리에 여드름 났어요.
아니. 응?
선생님, 어떻게 하는 거예요?
트리에 여드름 났어요. 이게 십만 원. 트리에 여드름이 났어요.
너, 너 포물선으로 한 거야?
와, 사람 뭐라 그래 하긴.
아, 일단은 잠깐만, 요거 두 개를 먼저 그룹화해.
뭐 아까
네.
요거 두 개도 이렇게 했다고?
네.
음, 어머, 어머, 어머. 미안. 자, 이거를 먼저 그룹화하라고. 이렇게. 이거를 먼저, 이거 왜 이렇게 정렬이 안 돼?
노란 다음에 노란
이렇게 하고 얘를 먼저 그룹화하고 그 다음에 얘를 또 그룹화해. 먼저 하나씩 하나씩. 그런 다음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얘네 둘을 그룹화하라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크리스마스 트리랑 별까지만 요번 시간에 완성할게요.
잠깐, 얘네들 정렬이 안 되는데요?
오, 니네 다 되게 다양하게 만드네?
선생님, 얘네 둘이 그룹하면요, 정렬이 안 돼요.
응? 정렬이 안 됐어? 어떤 거가, 어떤 거?
얘네 둘이 그룹하면 정렬이 안 돼요.
에이. 누가 그룹화하래? 그룹 하기 전에 정렬을 하고 그룹을 해야지.
선생님이 그룹하라고 해서.
정렬한 다음에 그룹을 해야지. 이렇게 정렬, 이렇게 정렬. 자, 이렇게 하고 그룹화 하기 전에 약간 띄워야 되지 않니, 사실. 그치? 공중으로 띄워야지. 밑에 너무 이 정도 띄워야 되잖아. 그런 다음에 그룹화 더 띄워주는 거야. 별 줄이, 오, 오늘 뭘로 만든 거야? 완전 지붕으로 만든 거야? 나무를? 잘 만들었네. 선생님은요, 별을 어떻게 했냐면 두 개를 카피해갖고 좌우 대칭한 다음에 붙였어. 그래서 앞뒤에서 보면 이렇게 얘들아, 별을 두 개 카피해서 좌우 대칭해서 붙였어. 한쪽 면에서 볼 때는 예쁘지만 뒤에서 보면 평면일 수 있잖아요. 너가 만든 거야? 아닌가? 너가 아닌가? 그래서 별을 두 개 붙이는 것도 괜찮아. 나무 하는 거 힘들어? 선생님 좀 도와줄게. 음, 할 수 있겠어?
어, 역시 지우야, 내 별 엄청 잘 만들었다.
잘하고 있어.
오.
오. 어. 이거는 뭐 백화점에 있는 크리스마스 트리 같아, 그치? 니네 트리 좀 봤구나?
네.
잘하네. 근데 요즘에는 이렇게 초록색 트리 말고 하얀색 트리도 있고 색깔도 되게 다양하긴 해요.
왜 하얀색인지 알아요?
저희도 하얀색 있었는데
무너져서 그래요.
어, 동생이?
트리가 많이 떨어진다고
응. 아, 뭐가 떨어진대?
안 사는 게 좋을 거예요.
얘들아, 진짜 나무를 사본 사람도 있어?
너는 할머니 나무가
어, 저 그 영어 수업에 그 외국에 한테 영어 수업
어, 있었어?
아니, 저는
있거든요.
어, 어.
뒤에 진짜 트리 달아줬어요.
어, 그 선생님도 그 외국에 살았었는데 나무를 이렇게 트럭 같은 데 짊어지고 다들 그걸로 해.
웃기면은
진짜 나무. 근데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laughs> 힘들게 시. 어, 넌 잘 만들었다, 야. 이거 종이 같아, 종이. 그래서 일단 트리까지 만들고요. 여러분들이 같이 그룹으로 한 다음에 여기 붙이는 이런 장식들을 우리가 어, 오너먼트라고 하거든요. 오너먼트는 각자 만들어도 되고 선생님 그거는 띵기버스에서 이따 가져올 거고요. 여러분들 나무를 완성하면 선생님이 상자 완성하는 거 같이 한번 이따 해볼게요. 상자. 니네는 선물 받니 안 받니?
저요?
니네 양심에 손을 얹, 얹고 생각하면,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하면 너희 못 받을 것 같아, 올해.
아니요, 저는
받을 수 있습니다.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냥 받을 수 있습니다.
올해 행태를 보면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산타 할아버지 못 오셔요.
아, 그래?
코로나 자가격리당.
<laughs> 아, 맞다. 장학격리당에서 얘들아 못 온대.
그래서 부모님한테 가면 돼요.
너,
저 아홉 살 때부터
아니야, 우리 부자 안 거야.
너 아홉 살 때부터 좀
때부터
아니야, 산타 할아버지는 절대로
착한 일을 하지 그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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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부터 선물이 안 왔어요.
죽지 않아. 좀
진짜?
그때 엄마가
니네는 몇 살 때 알았어?
저요? 아니 그냥 예전부터 알았던 것 같은데 그래서 선물을 줬, 줬거든요.
뭐가요?
엄마, 엄마 아빠가.
음.
근데 아홉 살 때 그 저희 엄마가 그냥 과자 한 봉지를 사준 거예요, 크리스마스 때.
음. 진짜?
그래서 그때 아마 충격 먹어서 선물 안 받았어요.
<laughs>
선생님은 막 선생님 딸이 모르는 줄 알고 밤에 막 일어나갖고 새벽에 주우랬는데 다 알았대.
그래요?
그래서 너무 배신감을 느꼈어. 막 밤에 몰래 일어나가지고 주고 생쇼를 했는데 자기 원래 알았대.
나 이거 안
근데 모르. 어, 아까 이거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아까처럼 조금 덜 하는 게 예쁘지 않아?
아, 드디어 만든다.
아, 나는 생, 크리스,
탑이 너무 하지 말고.
드디어.
시끄러 일단
어? 아, 그러니까 아까처럼 약간 비어있는 게 더 예쁘지 않아? 지금 완전 누가 됐어.
내가 이런 네 맘에 들어.
괜찮아? 나 아까 게 더 예뻐. 근데 네 거는 좀 아까 게 더 예뻐.
근데 이상해요.
이렇게 약간 비어있는 게.
우유 나가지고 색깔이 빨간색이 있어요.
아, 다시 해봐.
뭘, 아,
다시 선택해.
네, 드디어 나왔어.
두 발이구나.
신기하다. 근데 이것도 이쁜 것 같아.
어, 오, 괜찮아.
맞아요.
근데 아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가운데 비어있을 수 있잖아.
검정 트리, 제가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검정 트리.
아,
어, 한줄로 지지, 지지.
아, 맞다.
왜 너는
아,
정자 개
이게
나 이제 드디어 육 학년이다.
예쁘.
아니, 중학생이다.
아니 씨.
어,
아니 뭔가 이상한데.
어,
사장님.
난 이게 더 예쁘다고. 너 싫으면은 다시 해. <laughs> 난 이게 더
폭죽
증조 할머니
예쁘다고.
같은 거 없어요?
사랑합니다.
이게 약간
폭죽 같은 거 없어요?
증조 할머니 사랑.
왜 꽃이야, 꽃?
증조 할머니 사랑합니다.
증조할머니 사랑해요.
어, 이게
매우 사랑 증조 할머니.
네, 내가 너의 징조를 맞춰주마. 아, 진짜.
어,
아니 좋은 말이잖아. 너의 그 행운의 징조를 맞춰주겠다고.
아, 여기가
야, 오, 그래, 그래. 그것도 돼.
어느 부분을 손 있는가?
내 취향도 좀 반영해주면 안 될까?
이 뺨때기.
자, 나무는 다 만들었어요? 너 별이라도, 헉! 너네 나무 왜 이렇게 흑, 흑색이야?
검정색을 좋을 때 검정색 같습니다.
아, 좋아, 괜찮아. 별이라도 하나 다.
뭐야?
별을 검정색으로 가려서 붙여요.
별을 흰색으로 해, 그러면 잘 보여. 그리고 이 별 두 개 이거를
너 좋아하는구나.
아,
싸운 걸 뽑았어요. 네, 원래 별표가 있었어.
이거를 이렇게.
야. 아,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나무가 있었잖아.
원래 나무는 있어.
야, 생각해보니까 나무가 있었는데 나 왜 굳이 그거 귀찮게 이렇게.
근데 왜 그랬니?
근데 네가 만든 나무 괜찮아.
그래, 준호야.
맞아.
차가 언제?
너가
야, 그런 식으로 하면 모델링 뭐하러 해.
그래, 준호야. 그러면 안 되지.
와. 잠깐만, 왜,
너 얼굴에 노래.
왜 소외감이 들지? 잠깐만.
야, 야, 지우 와봐. 야, 지우 와봐. 이거 너가 한 거 아니야?
어.
이렇게 연결한 거야.
어? 위에 있는 저 별. 저기. 어? 어? 나 다시 봐봐.
선생님, 제가 여섯, 여섯 시에 그대로 끝나죠?
귀여워. 저거 나 그거 뭔지 알아.
내일 몇 시에 끝나고?
저거 뭔지 알아.
다섯 시.
나 이거 어떻게 하라고 치면
여섯 시에 그대로 끝나는 거 맞죠?
봐봐. 나와 있는 거.
어, 귀여워.
자, 요거를 선생님이 줄여갖고 네가 달아.
달고나 같아. 이게 좋다.
무슨 검은색으로 할 거야? 일단 달아.
너무해.
저거랑 똑같은 건 어디 있을까?
아니, 다 큰 나무가 있었는데.
자, 얘들아, 우리 어, 나무까지 완성하고요. 위에 별 하나 달고 그 다음에는 선생님이랑 같이 상자만 만들 거야. 그리고 아까 너희들이 자기 주도로 하고 싶다며. 그래서 한번 우리 또 오늘 콘테스트 한번 해볼까? 누가 제일 아름답게 만드나? 근데 다 잘 만든 것 같아. 각각의 특징이 있게.
오늘 뭔가 오.
그리고 나무를 좀 크게 만들어도 되겠다. 선생님 너무 작게 잡았어. 그치?
뭐지? 뭐지?
야, 내가 원하던 별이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우리 어, 나무에다가 여기 그 상자만 같이 만들 거고요. 나머지 장식은 여러분들이 만들어도 되고 아니면 띵기버스에서 가져오는 거 배웠잖아. 그거는 선생님이 이따가 얘기해 줄게. 나무들 한번 만들어봐. 선생님 한 번씩 들어가서 너희 나무 한번 볼까? 어, 똑같이 만든 사람이 거의 없어. 되게 특이하게 만들었어, 너희 다.
어, 나 너무 감동했어. 이 녀석이 너무 멋있어.
근데 너희 일월 십일쯤 방학하나? 방학 언제 해?
이월 사 일월 사 일쯤인가 우리 그때쯤이야 방.
일월 사일에 방학해?
십이월 오 일.
일월 십일이 아니라?
십이월 삼십일입니다.
아,
아니잖아.
칙칙 톡톡 땡.
저는 사월 오 일이요.
십이월 삼십일이요.
칙칙 땡.
사월 오 일이요.
자, 여러분 만든 나무 하나씩 보고요. 그 다음에 우리 쉬었다가 선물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 붙이는 장식들 가지고. 어, 얘들아, 이거 누구 거게?
나와 있는데요?
신민주 거예요.
어, 민준이는 좀 약간 예쁘긴 한데 성의가 없나?
뭐지?
니네 어떻게 생각해?
왜냐하면 김준호 뾰루지를
야, 포물선 갖다가 <laughs> 뒤집어놨어. 그치?
아니,
어.
<laughs>
근데 어, 이거 인정.
김준호 김준 김준호 뾰루지를 나타내고 싶어서 김준호의 여드름을 나타내고
그래도 인정. 아, 그래. 어, 이런 트리도 있으니까. 근데 약간 노력이 좀 부족함. 알겠지? 뭐 이게 민준이 거 한번 봤고요.
그래서 제가 일 등을 한 거죠.
나무들이 다 틀려, 지금 보니까.
빙빙 똥을 싸는
준호야, 너 거 봐도 돼?
아, 잠깐만요.
준호는 조금 있다가.
와, 왜 오징어?
도예, 네 거 봐도 돼?
아니요.
도예도 있다가.
된대요.
안 됩니다.
그럼 자기 거 봐도 되는 사람?
된대요. 너 받을게요.
저요.
너 봤잖아.
<laughs>
어, 나무가 다 틀려, 지금. 똑같은 사람 한 명도 없어.
손을 만들어봐요.
와, 왜 오징어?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도대체 뭐야 이거 what
네.
어, 아직 만들고 있구나.
what are you what are you 아, 씨.
어, 많이 하는 게 더 예뻐.
아, 왜 후회감이 들지?
많이 하는 게 더 예뻐.
많이 하는 거요?
어, 아니요, 그 정도 괜찮아. 그 정도.
이 정도로요?
어, 그 정도.
선생님, 렉이 오, 오가 사는데 됩니다.
왜 너무 많이 복사했지, 너? 야, 니네 완성해놓고 왜 보지 말라 그래?
아, 아직 안 됐어요.
아니, 아직 완성이 안
안 됐어? 알았어. 다 되면 얘기해.
선생님, 저 왜 뻘짓을 했나 싶어요. 이 동그라미 쓰면 됐어요.
왜, 왜?
뻘짓을 해놨.
그래, 내 말이 그 말이야. 이게 동그랗게 하려면, 그러니까 이 모양이 예쁘다니까? 동그랗게 하려면 이 불을 가져와서 바꾸면 되는데.
뻘짓 했다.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 이게 예쁘다니까.
이거는 복사해.
그치?
렉 걸려가지고 화면이 안 움직여서.
뭐지?
아, 네가 너무 많이 복사했나 봐, 그치?
어? 아, 아니구나 이거는.
다시 태초마을로 돌아가자.
와, 태충아, 어이 어이 태충아, 내가 왔다고.
기다려. 얘들아, 너희 나무 한 번씩 보고 쉬려고 그랬는데 나무가 완성이 안 됐다고?
빙빙 똥을 싸는 준호의 대장부.
아, 근데 너 끝나고 본다.
끝나고 보고 싶지야.
끝나고 바로 싶을 거예요.
나라 모두 처벌.
니네 오늘 저녁 안 먹어?
안 먹, 안 먹어요.
안 먹고 집에 갈 거야?
네, 집에서 먹을 거예요.
오늘 다 그래?
네.
아, 그래? 그럼 우리 일찍 끝날까?
네. 예.
아, 그래서 물어본 거야?
네.
준호야, 너무 활기찬 거 아니야?
시끄러, 입 닫고 있어.
자, 도예, 도예야. 봐도 돼? 도예 다 했는데?
아직 그거 장식분 안
이거 안 돼?
어, 장식품은 이따 다를 거야.
달렸어요.
어, 도예도 되게 잘했어, 얘들아. 봐봐. 근데 나무, 나무가 다 틀려. 신기하게.
어, 어,
선생님 왜 이렇게 정전기가 많아요? 선생님 전기로 이루어진 사람 아니에요, 이거?
아니, 괜찮아?
화장도 안 했는데.
전기로 이루어진 사람.
준호야, 너 것만 보면 돼.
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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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부,
세윤이 거.
오, 우와, 걸려.
선생님 준호 거 보세요.
아프다.
선생님 준호 거 봐요. 준호 거 봐요. 준호
준호 거
근데 저도 저거
거.
보여줘.
선생님 준호 거 봐요.
환송이에요.
준호 거.
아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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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부.
세윤이 거 먼저 보고.
선생님 준호 거 빨리 봐요. 준호 거.
아니 저 다 됐는데.
준호 거 아까 보여줬어, 선생님.
다 됐어요, 쌤.
네? 준호가 보여줬어요?
세, 세윤이는 어,
어, 어,
다 됐,
이렇게 어,
어, 어,
다 아직 안.
특이한 발상으로 밑에, 이렇게 밑에서 위로 커지는 거야.
어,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 어. 아니면,
이런 나무도 괜찮아. 근데 이렇게 색깔을 좀 너무 칙칙하지 않냐?
네, 네 개.
<laughs> 괜찮아?
아니, 안 찌질한데요. 저 보면서 제일 멋있는데.
아, 색 좀 바꿔줘.
아직, 아직 모르지.
아니, 저 지금 엄청 중요한 걸 지금
얘들아, 상자는 선생님이 이따 같이 만들 건데 가능한 사람 만들어도 되고요. 얘들아, 십 분 쉬었다가 우리 어, 상자 만들고 옆에
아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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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부다.
어,
꾸미는 거 한번 해볼게요.
맞아.
음.
준호는 아까 봤어, 우리. 준호 거 아, 아까 봤어.
준호 못 봤는데요?
준호 거? 준호 좀 특이하게 했다.
네.
네?
왜요? 못 봤어요.
준호 거는 못 봤어요.
보여주세요.
이렇게 니네 약간 준호를 좋아하는 것 같아. 아니야? 자, 준호 거 볼게요.
준호가 또 똥을 좋아하거든요.
개소리 하지 마.
맞긴 맞아요. 준호가 밥 먹고 똥소리 들으면 엄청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럼, 그러면 내가 너희들 왜 때리는데?
너무 좋아서.
이 개새, 아.
야야야야.
맞아, 준호야.
실은 진짜 얘 욕을 해 갑자기.
어, 준호는 어머, 뭘 이렇게 많이 해. 증조 할머니한테 카드 쓰나 봐.
준호.
헉, 엄청 뭘 많이 만들었다? 어, 얘들아, 준호 진짜 많이 <laughs> 만들었어.
그거 진짜 준호가 만든 게 아니라 뒷부분에 있는 저 하얀 거 저거는 다.
어, 가져온 거 괜찮아. 이따가는 이제 띵기버스에서 가져오는 거 괜찮아요. 얘들아, 우리 십 분 쉬었다가 계속 장식하는 거 하는데요. 어, 선생님 두 가지만 얘기하고 여러분들한테 꾸미는 시간 줄 테니까 십 분 쉬었다 올게요.
다 만들었어요.
자, 오늘 출력 못했던 두 사람은요, 다음 시간 시작하자마자 지난번 거 가져오세요.
선생님, 제 거 보셔도 됩니다.
어, 상자 만들었어? 그 사이에?
선생님, 저 만들고 있어요.
아예 다른 거예요.
얘들아, 이제 쉬었다 할게요. 쉬었다 나머지 장식할게요.
우와.
가져왔구나.
준호, 준호는 한대
니네 아직도 뽀로로 좋아해?
네.
아직 좋아할 나이죠. 조만간 싫어하게 되겠죠.
그럴 나이야?
준호 좋아할 나이가.
뽀로로.
아,
아, 부럽다.
하지만 지금 오늘 오늘같이 밥 안 먹는 날에 나한테는 부채 선물도 있는.
그럼 내가 집에 가서 너한테 전화해서 뽑을게.
너를 또 차단시켜놨다 나는.
그럼 내가 엄마 폰이나
왜야, 나도 몰래 전화.
심지어 나는 핸드폰 핸드폰 배터리도 얼마 없다, 그죠?
내
내 핸드폰 배터리 볼래?
나는 너희 어머니 전화번호.
뭐, 내 어머니 전화번호, 내 엄마 전화번호 안다고?
그럼 내가 우리 엄마한테 전화해서 이제 나한테 고르라고 돼.
그, 잠시만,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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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내가 이만 원은 찬스.
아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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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다
아, 이거 끄지
아프다, 아프다,
아무다
말고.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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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아무다 아무다 아무다
왜야, 준호가 너 아까 좋아하잖아.
뭐야, 가라, 가라, 이 개불.